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2년 3월 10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3월 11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3월 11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화신정공, 덕신하우징, 에코플라스틱, 누보, 코오롱플라스틱 이렇게 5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3월 11일 갭상승 종목으로 화신정공, 덕신하우징, 에코플라스틱, 누보, 코오롱플라스틱 이게 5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기관들의 순매수로 인해서 양시장 모두 강한 반등을 했고 개인들은 차익 매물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만 섹터별로 보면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금융투자 쪽에서 이 단기성 매매로 이제 들어온 자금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장은 반등의 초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은 환율 추이입니다. 환율 추이가 오늘 다행히도 꺾였지만 아직은 위험한 단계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환율 추이가 과거에는 이 노란 박스 구간으로 안으로 내려와 줘야 시장을 반등한다 해서 이제는 그 가격대를 좀 높여서 1200원 아래로 떨어지면 이때부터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은 1200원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보수적인 시각으로 계속해서 강조하던 상승 시마다 현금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 지금은 현금 비중을 늘려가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환율 추이가 1200원 아래로 떨어진다? 이때부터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으로 아직까지는 시장을 보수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상승 시마다 현금 비중을 늘려 가셔야 되고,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확보했을 때 그 다음에 1200원이 환율이 1200원 아래로 떨어졌을 때는 그때부터 확보한 현금으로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단계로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썸에이지. 썸에이지는 <clears throat> 중요 구간에서 시작을 했고 갭상승 이후에 내려 하락했지만 개장 단타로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테스나는 갭상승 이후에 저항 맞고 떨어져서 3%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개장 단타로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중요 구간도 이탈한 만큼 이 중요 구간 위로 올랐을 때 관심 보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지전자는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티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희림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썸에이지, 삼지전자, 유에스티, 희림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썸에이지는 중요구간 이탈하지 않은 만큼 중요구간 이탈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관심 있게 보셔도 좋고요. 다만 2455원 뚫냐 못 뚫냐 이 부분 흐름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테스나는 중요구간 이탈했기 때문에 이 구간 위로 올랐을 때 관심 있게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삼지전자 아직 중요구간 이탈하지 않은 만큼 19,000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고요. 유에스티도 중요구간 지지한 만큼 이 구간 5,700원 이탈하지 않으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희림도 저항 구간을 뚫지 못했지만 중요 구간 이탈하지 않는 만큼 지금의 이제 중요 구간은 8,280원짜리입니다. 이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시면서 이 구간 뚫냐 못 뚫냐 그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3월 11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신정공. 자, 화신정공 보시면 추세 속에서 이렇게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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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중요 구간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중요 구간의 매물대를 잘 지지하고 있는 만큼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2035원. 자, 2035원이면 이 구간의 매물대 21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나오시고, 요 구간 지금 2150원 구간이 생각보다 매물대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뚫냐 못 뚫냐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길 뚫어내면 매물대는 강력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구간 2330원 이 구간마저 뚫어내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 위쪽으로 매물대는 이 구간에 더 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2330원을 뚫어주면 이 구간까지 한번 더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구간 2150원과 2330원 구간 뚫냐 못 뚫냐, 특히 2150원 구간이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뚫어주면 충분히 위쪽으로 더 뻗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변곡점도 되는 자리면서 매물대도 강력한 자리 1870원. 1870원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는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자리고 매물대도 상당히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 이탈하면 이 종목은 그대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도 이 구간도 다 지지하면서 반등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1870원 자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화신정공은 1870원에 이탈하지 않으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고, 1870원 구간까지 떨어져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신정공은 기준가 2035원, 위로는 2150원 돌파 여부 가장 중요한 구간, 밑으로는 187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덕신하우징. 자, 덕신하우징은 중요한 다 이탈하면서 추세를 무너뜨렸지만 우연치 않게도 그래도 이 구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고 테마도 타고 있는 만큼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2115원, 2115원이면 여기까지 2375원, 2375 여기까지 노려보시고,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위쪽으로 빠르게 더 붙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쪽으로 매물대가 강력한 매물대는 이 구간이고요. 2600, 2680 내일은 여기까지 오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심리적으로나 아니면은 이평선, 장기 이평선의 지지 구간 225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 돌파하면은 2375원까지 노려보셔도 공략하는 거 2375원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좀 매물대가 좀 아래 있지만 심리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중요한 자리 1920원. 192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추세를 훼손하지 않고 다시 한번 요 위까지, 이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1920원 이 구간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clears throat> 이 구간 2250원, 2250원 자리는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고 위쪽으로 매물대는 2375원 자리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덕신하우징에서 중요한 자리 기준가 2115원, 위로는 2250원, 2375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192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덕신하우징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에코플라스틱, 오랜만에 나온 종목이고요. 추세적 상승 속에서 강한 퍼포먼스 보여주고 지금은 고점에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겪고 있는데 50% 넘게 빠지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충분히 기술적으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도 위쪽으로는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으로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기준가는 2745원. 자, 2745원이면 3070원, 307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중간에 하나 끊어간다면 심리적으로 맞고 저항받았던 심리적인 자리 조금 올려서 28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조금 애매한데 심리적인 자리인 만큼 조금 중간으로 잡아서 2880원 여기까지 노려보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 뚫어지면 위쪽으로 강력한 매물대는 아니지만 매물대가 있는 구간 여기 3070원 돌파 여부, 3070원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가다 맞고 떨어지면 심리적으로 받쳐줬던 자리 2530원, 2530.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추세적인 하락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매물대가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매물대가 있는 자리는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인 만큼 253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2530원 이탈하면 이 종목은 1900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에코플라스틱은 기준가 2745원, 위로는 2880원, 그리고 3070원, 특히 3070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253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에코플라스틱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누보. 자, 누보. 변동성이 커져 있는 구간이고요. 중요 구간을 올라선 만큼 충분히 갭상승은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는 <clears throat> 2,900원. 자, 2,900원이면 위쪽으로 중요한 자리 우선적으로 돌파해줘야 되는 가격 라인 2,975원, 2975 여기까지 돌파 여부 먼저 보셔야 되고, 여기 돌파하면 어제장의 시가 3,105원, 3,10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3,105원 여기 뚫어주면 3,260원짜리 3,260원, 3,400원 이렇게 때문에 3,260원, 3,260원, 그리고 3,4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위쪽으로 설정하시고, 우선적으로 누보는 이 구간 돌파 여부가 우선적으로 중요합니다. 2,975원과 3,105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여기 뚫어주면 3,400원, 3,400원 뚫어주면 위쪽으로 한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오늘의 종가, 어제의 종가 이 가격대 2730원. 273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이거 변동성이 하방 쪽으로 열려있는 만큼 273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주저앉을 수 있기 때문에 누보에서 중요한 자리는 기준가 2,900원도 아니고 위쪽으로 2,975원, 3,105원도 아닌 2,730원 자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2,730원 자리 최종적인 지지가 나온지 확인하시면서 누보에서 중요한 자리 기준가 2,900원, 위로는 2,975원, 3,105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2,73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누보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오롱플라스틱. 코오롱플라스틱도 여기서부터 강한 상승, 그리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겪고 있는 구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 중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이 구간도 박스권에 있는 만큼 충분히 기술적으로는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기준가는 11,400원. 자, 11,400원이면 중요 구간에서 시작하는 만큼 우선적으로 이 구간 12,500원. 여기 돌파 여부 중요하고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뚫어주면은 이 구간인데 이 구간까지는 내일이 힘드니까 12,500원 뚫어주면은 이 회색 이평선이 120일 이평선입니다. 중장기 이평선인 만큼 이 구간 13,450, 14,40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13,400원까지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코오롱플라스틱도 가장 중요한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9,840원, 9840. 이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만큼 이 자리 이탈하면 이 종목 그대로 무너지는 자리니까 9,840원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위쪽으로는 12,500원, 13,400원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준가는 11,400원, 그리고 위로는 12,500원 돌파 여부 가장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9,840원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지금 그래서 자리가 명확합니다. 이 네 자리 기준가 11,400원, 위로는 12,500원, 13,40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9,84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코오롱플라스틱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3월 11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